환승연애이는 이별한 커플들이 전 연인과 재회하거나 새로운 사람을 만나는 등 누구나 한 번쯤 겪어보는 이별과 사랑에 대해 공감대를 형성하는 연애 리얼리티 프로그램으로 온라인상에서 뜨거운 인기를 모으며 최근 막을 내렸다. 환승연애의 해은이 환승연애의 비하인드를 털어놨다. 지난 이십칠일 뱀뱀은 자신의 유튜브 채널 뱀집에 입꼬리 내려갈 틈 없는 해은과 뱀이의 환승연애 썰 푼다. 해은이 직접 밝히는 후일담이라는 제목의 영상을 공개했다. 뱀뱀은 명장면에 대해 물었고 해은은 최종 선택을 꼽았다. 해은은 진짜 비하인드인데 그 결정을 하고 최종 선택을 하는 거였다. 그때 저는 현규를 선택한 거였었는데 규민이를 만나니까 마음이 너무 동했다라고 말했다. 뱀뱀은 그렇게 나왔으면 저 진짜 티비 부쉈다라고 말해 웃음을 안겼다. 뱀뱀은 둘이 오마카세는 갔냐고 물었다. 방송 당시 깨웠다고 민, 해은 두 사람은 연애 중 가지 못했던 오마카세를 촬영 중 가기로 했지만 일정이 어그러져 가지 못했다. 해은은 방송 이후에 갔다고 말해 이목을 모았다. 해은은 그때도 진짜 슬펐다. 엄청 울었다. 다음에 언제 가는데? 이러면서 울었었다고 말했다. 이에 뱀뱀은 저는 그게 명장면이었다. 규민이 형이 우는 게 너무 크게 왔다고 답했다. 한편 나연이 희두와 오 주년 기념 여행을 떠났다. 환승연애로 큰 사랑을 받은 나연은 이십칠일 오 주년 기념 희두랑 한옥스테이라는 제목으로 동영상 하나를 공개했다. 해당 영상 속 나연은 차로 이동하던 도중 잘생겼어라고 감탄하며 팔불출 면모를 드러냈다. 이후 운치 있는 밥집에 도착했고 남희두는 나연에게 오리고기를 먹여주는가 하면 맛있는 반찬을 추천하는 등 살뜰하게 챙겼다. 숙소에 와서는 희두가 나연의 캐리어를 옮겼고 이를 던 나연은 멋쟁이 희두라며 흡족해했다. 희두는 고기 역시 맛있게 구웠고 나연은 자기 너무 고생했다. 고기 굽는 게 쉽지 않다고 격려했다.